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120cm 크리스마스 트리 풀세트를 소개합니다. 고급스러운 징그린 나뭇잎이 촘촘히 달려있어 실제 나무처럼 풍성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400개의 지네 전구가 은은하게 반짝여 집안을 환하게 밝혀주며 귀여운 곰인형 오너먼트가 트리를 더욱 사랑스럽고 풍성하게 꾸며줍니다. 조립이 간편하고 보관백이 포함되어 시즌이 끝난 후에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소규모 거실에도 딱 맞는 적당한 크기로 공간 활용도 뛰어나며 세트 구성품이 알차고 퀄리티가 뛰어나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꾸미는 즐거움까지 선사해 가족 모두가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디자인과 색상에 아주 만족하며 고급스러운 느낌과 실용성에 감탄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이 완성도 높은 크리스마스 트리 세트로 집안 분위기를 환하게 밝혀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